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창연입니다. 요통증후군의 원인은 크게 디스크 문제인가 아니면 관절이나 인대의 문제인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요통의 원인 중 80% 정도가 디스크 문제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직업상 오래 앉아있다 보면 디스크 내의 수핵 부분에서 단백질과 물이 빠지면서 탈수 상태로 가게 되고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다 보면 디스크의 퇴행이 발생되게 됩니다. 수핵이 마르게 되면 탄력이 떨어지면서 수핵을 감싸고 있는 섬유테의 가장 안쪽 부분에서 균열이 생기게 되고 점차 이 균열이 커지게 됩니다. 결국 균열된 곳으로 디스크 수핵이 빠져나오면서 디스크 뒤에 인대를 자극하면 통증이 발생되게 됩니다. 현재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 아래 허리 쪽이 당기면서 아프시다고 하시는데 전형적인 디스크 증상 중에 하나이기도 해서 걱정이 됩니다. 초기 디스크 탈출은 엑스레이에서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치료를 좀 받아보시고 만약 호전이 없다면 척추 전문 병원을 내원하셔서 정밀한 검사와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랫동안 증상을 방치하면 추후 치료에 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